안녕하세요. 행복을 전달하는 행복전도사 윤정선생의 사람 사는 이야기 이승현입니다. 적선소 이야기 좋은 글 낭송. 어느 재벌 회사가 영업부 지원자를 대상으로 나무로 만든 빗을 스님에게 팔고 오라는 과제를 제시했더랍니다. 그러자 대부분 사람들이 머리 한 줌 없는 스님에게 어떻게 빚, 빗을 파느냐며 포기하고 세 사람만이 도전하게 되었답니다. 면접관은 지금부터 열흘 동안 스님에게 나무빗을 팔고 난 뒤 그 결과를 보고하라고 하였답니다. 열흘이 지나고 세 사람이 돌아왔는데 이들의 판매 실적은 각각 빗 한 개, 열 개, 천 개였답니다. 면접관이 빗 한 개를 판 사람에게 어떻게 팔았냐고 물어보자 머리를 긁적거리는 스님에게 팔았다고 대답, 대답하더랍니다. 열 개를 판 사람에게 물어보니 신자들의 헝클어진 머리를 단정하게 다듬기 위해서 절의 빗을 비치해 놓으라며 설득했다고 대답하더랍니다. 빗 열 개를 판 사람은 한 개를 판 사람보다는 확실히 접근하는 방법이 달랐습니다. 빗 천 개를 판 사람에게 물어보니 열흘은 너무 짧았다며 앞으로 더 많이 팔릴 것이라고 말하더랍니다. 그는 빗으로 머리를 긁거나 단정하게 하는 용도로 판 것이 아니라 그가 찾아간 곳은 깊은 산골짜기에 위치한 유명한 절의 주지 스님이었는데 그는 이런 먼 곳까지 찾아오는 신도들에게 부적과 같은 뜻깊은 선물을 해야 한다며 빗에 스님이 필체로 적선소, 선을 쌓는 빗, 적선소라는 글자를 새겨서 주면 더욱 많은 신자가 찾아올 것이라고 말했더니 주지 스님은 나무빗 천 개를 사서 신자에게 선물했고 신자들의 반응도 폭발적이었다고 보고하더랍니다. 그래서 그 주지 스님으로부터 절에다 수만 개의 빗을 납품하라는 주문을 받았다는 것입니다.
모든 것은 생각하기 나름이고 생각을 바꾸면 결과는 엄청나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. 적선소라는 머리를 빗을수록 선이 쌓인다는 뜻입니다. 온겨운 글입니다. 감사합니다.